자, 가벼움의 대명사 캐논데일 슈퍼6 에보. 18년식 캐논데일 슈퍼6 에보 림브레이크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좀 안 팔리면 파격적인 할인으로 중고보다 싸다는, 프레임 무게는 56 기준으로 777g, 포크 280g, 약 1kg가 나가고요. 당시 출고가가 프레임셋만 370만원 정도, 평생 warranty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바퀴는 듀라에이스 카본 상급 경량 tubular가 장착되어 있고요. 초가성비의 챌린지 tubular 타이어가 부착되어 있죠. 중후한 회색, 검정의 귀하기 귀한 색상, 돈을 주고도 구할 수가 없었던 그때 제품입니다. 자, 크랭크가 자전거의 위험을 좀 안습입니다. 자, 기함급에 비해 관리는 똥과 벌레가 묻은 채로 약 3년간 방치돼 있다고 합니다. 정말 촬영하면서도 색감이 너무 탐이 나서 정말 가져가고 싶었고요. 무게는 7kg 초반의 세팅으로 올라운드 방식, 우리나라 지형에 너무나도 잘 맞는 그런 자전거입니다. 얇은 chainstay가 꼭 부러질 듯 하지만 엄청난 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캐논데일입니다. 듀라에이스 림브레이크에 울테그라 전동 레버를 장착해놨습니다. 자, 신품으로 한다면 1000만원이 훌쩍 넘는 세팅이고요. 정말 아름답죠? 자, 핸들 넓이는 44로 주인이 어깨 깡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후미등은 살벌한 본트래거의 경량 후미등이 비싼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전 불감증으로 후미등을 두 개나 장착하셨습니다. 상당히 안전에 예민하신 분입니다. 자, 주인을 잘못 만나 불쌍한 이 듀라 브레이크 형님을 좀 보십시오. 아, 정말 고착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마 저를 만났어도 이런 상황이 왔을까요? 자, 울테그라 누나도 엉엉 울고 있을 정도로 관리가 좀 지저분하게 된 자전거입니다. 하지만 큰 손상과 기스는 없음으로써 닦으면 새것 같은 자전거겠죠? 자, 자꾸 캐논 순정 크랭크가 자꾸 거슬리네요. 자, 50에 34의 컴팩트 기어로 오르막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이고요. 정말 왠지 청소를 해주고 싶은 자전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빡빡 닦아주고 싶네요. WD 팍팍, F킬라 팍팍. 자, 크랭크만 듀라였으면 좀 더 완벽한 세팅이 아니었을까요?
자, 뚜르드에 나갈 일은 아직 국내엔 없지만 그래도 인증 완료! 자, 50 사이즈의 작은 사이즈라 더 가벼운 자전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트렉 자회사 본트렉의 가벼운 스템. 정말 대다 핸들입니다. 자, 전립선에 상당히 비겁한 알로스 컴프 안장이 들어가 있고요. 저의 도톰한 손이 모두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젠장. 전 더 넓어도 안 빠질 자신 있습니다. 아! 최근 고가의 자전거에 지치신 유저분들, 중고로 반값에 이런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캐논데일 6에보 크리스였습니다. 더 많은 자전거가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해!